안녕하십니까. 소통하는 교회 구독자 여러분 그리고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번 영상은 하나님의 뜻을 어떻게 하면 우리가 좀 더 잘 받을 수 있을까, 이해할 수 있을까에 대해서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제가 오늘은 그 교보재를 준비했는데요. 뭐라고 해야 되죠? 예, 그릇입니다. 이것을 가지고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음성 듣기, 또 방언, 이렇게 성령의 은사들을 다른 영상에서 다루었는데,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뜻을 알고자 하는 하나의 방법들입니다. 그러면 그만큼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알고 싶다는 이야기죠. 근데 기도하거나 다 여러 가지 방법을 써도 사실 하나님의 뜻을 제대로 알기가 매우 어렵습니다. 잘 들리지도 않습니다. 들으려고 귀를 기울이고 내 안에 계신 분과 성령님과 대화를 시도하지만 대화가 잘 되지 않습니다. 또 기도하러 갔는데 정말 하나님께 간구하면서 마음을 담아서 기도를 하지만 응답하는 소리를 잘 듣기가 어렵습니다. 왜 그럴까요? 그것을 제가 이런 예를 들어서 설명을 한번 드리려고 합니다. 이것이 우리의 마음이라고 칩시다. 이 그릇이 마음입니다. 이 마음인데 이 마음에 비어 있으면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생각, 자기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싶은 걸 여기에 담아줄 겁니다. 이렇게 넣어줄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이 마음에 담겨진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마음으로 받아서 느끼고 알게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 그릇이, 여러분의 이 마음 그릇에, 여기 이게 있습니다. 이 말씀을 탁 담아주고 싶은데 어떻습니까? 들어가지가 않습니다. 왜요? 여기에 무언가가 가득 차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네가 기도했으니까 내가 내 이야기를 들려줄게 하고 넣으려고 했더니 가득 차버리니까 들어가지가 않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께서는 들려주고 싶어도 듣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것을 적용해서 생각해 보면 우리의 마음에는 세상의 많은 것들이 너무나 가득 차 있다는 겁니다. 내가 필요한 것도 있고 세상에 돌아가는, 세상에서 일어났던 많은 생각들, 많은 사건들이 우리의 마음속에 담아져 있습니다. 그리고 해결되지 않은 이야기들도 많이 가득 차 있습니다. 그리고 내가 하고 싶은 것들도 너무나 많습니다. 현실적인 것들. 그러다 보니까 이미 우리의 마음은 여러 가지 다른 세상의 것들로 가득 차 있다는 거죠. 그러면 이제 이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마음에 받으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여러분들 다 아시지 않습니까? 이것을 비워야 된다라는 건 알고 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비워야 하느냐? 이것이 이제 문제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설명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의 마음 속에 지금 담겨져 있는 것, 스스로가 생각해 보면 알 겁니다. 내가 하고 싶은 것, 내가 원하는 것, 또는 내가 지금 고민하고 내 마음에 가득 차 있는 것들이 무엇인지는 목록으로 적어보면 알 수 있을 겁니다. 그러면 한 가지씩 그것을 끄집어내 보는 겁니다. 제가 이 마음 그릇에서 한 가지씩 끄집어내 보겠습니다. 저희 집에 있는 걸 담아왔습니다. 자, 처음 하나를 끄집어내 보겠습니다. 이게 뭐라고 되어 있냐면 고려 홍삼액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고려 홍삼액을 하나 꺼냈습니다. 자, 이것을 가지고 우리가 생각해 보는 겁니다. 이것이 나에게 이득이냐, 하나님께 이득이냐, 하나님께 유익하냐라고 생각을 해보는 겁니다. 내 마음에 담겨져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끄집어서 보는 겁니다. 아, 나한테는 필요해요. 그럴 수 있죠. 근데 하나님께는 이게 필요할까 생각을 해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는 별로 필요가 없어. 그러면 아, 이건 필요 없는 거야. 나에게 필요하지만 내 필요는 하나님께서 아시지. 그러면 아, 이거는 나한테 필요 없는 거, 내가 이거는 생각 안 해야 되겠어. 하나님, 저 이거 비웁니다. 이렇게. 그 다음 또 무엇이 있을까요? 제가 하나 끄집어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아이고, 네. 이것은 무주 반딧불 사과즙입니다. 이것을 딱 끄집어냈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면 생각해 봅니다. 아, 맛있고 내가 즐겨 좋아하는 겁니다. 예. 그래서 제 마음에 담아 두었겠죠. 예. 그러면 이것은 하나님이 드시고 싶어 할까? 하나님께 필요할까? 하나님 나라에 이것이 정말 가치 있고 필요한 것인가 라고 또 생각해 보는 겁니다. 나에게 유익하지만 하나님께는 필요 없다. 하나님 나라에는 필요 없다. 그러면 과감하게 하나님 이거 내가 선택하지 않겠습니다 라고 하는 겁니다. 자, 뭐 계속 갈 수는 없겠죠. 이제 자, <laughs> 가나 초콜릿이 있고요. 이거 하나님 기준으로 보고, 자, 바꿨습니다. 바꿨어요. 이거 하나님 나라에 필요한가? 하나님 이걸 좋아하실까? 하나님 좋아하실 것 같아요. 그러면 다시 넣는 겁니다. 예, 넣었어요. 자, 아, 이것은 아닌 것 같아요. 예. 자, 이것은 무엇일까요? 고소한 검은콩 고칼슘 두유입니다. 건강을 위해서 준비해 둔 건데요.
하나님이 좋아하실까요? 하나님 드시고 싶어 하실까? 생각해 보는 겁니다. 이거는 내가 더 먹고 싶은 거예요. 그러면 일단 이것도 빼기로 하겠습니다. 이제 뭐가 남았냐? 펜이 하나 남았네요. 펜. 이것도 생각해 보는 거죠. 이거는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 적는데 꼭 필요한 것 같아. 하나님께서도 그런 마음을 주셔요. 그러면 넣어 놓는 겁니다. 자, 제 마음에서, 제 마음 그릇에서 이 많은 종류를 비워내 버렸습니다. 자, 이 마음 그릇이 이제 비워졌죠. 공간이 많이 비었습니다. 이제 이 두 가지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비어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우리의 마음 그릇에 넣어주고 싶어 하실 때, 넣었을 때, 성경이 좀 크니까 안 들어가네요. 이렇게 마음을, 하나님의 말씀을 이렇게 넣어 주실 수가 있는 겁니다. 이처럼 우리의 마음이 어떤 세상적인 걸로 가득 차 있으면 하나님께서 들려주고 싶어 해도 들리지가 않고 내 마음에 떠올려주고 싶어 해도 떠오르지가 않습니다. 제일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 하면 내 마음 그릇을 비우는 거죠. 그 기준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거냐 아니냐를 목록별로 해서 생각해 보는 거죠. 그러니까 나한테 유익을 하니까 하나님도 유익하겠지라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걸 좋아하실까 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보고 하지 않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면 과감하게 안 하겠어 라고 결단을 하는 거죠. 그렇게 해서 빼버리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때에는 우리의 마음에 들어옵니다. 그리고 우리 어떻게 들어오냐, 어떻게 알 수 있느냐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첫째는 우리의 생각을 비우면 하나님께서 주시는 생각들이 납니다. 자, 베드로가 뭐라고 했습니까? 예수님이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라고 물었을 때 베드로가 예수님 질문하자마자 탁 이야기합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라는 기가 막힌 고백을 합니다. 그렇게 됩니다. 생각을 탁 넣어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왜? 머리가 비어있기 때문에 거기에 들어갈 수 있는 자리가 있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그런데 세상의 지식으로 가득 차 있고 세상의 어떤 다른 경험들로 가득 차 있으면 절대 하나님께서 주시는 생각들이 들어갈 공간이 없다는 겁니다.
또 마음을 비워 있으면, 마음이 스트레스를 받아 있으면 안 되겠죠. 마음을 가볍게 비워놓고 들어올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 놓으면 하나님께서 감동을 주실 때가 있습니다. 감동을 주십니다. 또 마음에 드는 생각들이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아, 이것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 같다는 어떤 그런 감동들이 계속 일어나게 됩니다. 그렇게 해서 하나님의 뜻을 찾아갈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제가 비유를 들어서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요. 어떻습니까? 도움이 되겠습니까? 중요한 것은 우리의 생각을 비우는 것이고 우리의 마음을 비우는 것입니다. 그래서 공간을 비워두면 하나님께서 찾아오십니다. 그리고 생각을 넣어주시고 늘 공간이 있기 때문에 그 생각을 저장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나는 그것을 끄집어내서 알게 됩니다. 생각과 마음뿐만 아닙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 중에서 어느 정도의 시간을 확보해서 하나님께서 들어오실 수 있는 시간도 있어야겠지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그 시간에 만나러 와 주실 겁니다. 내가 하나님 만나고 싶어요 라고 하면서 테이블에 앉아서 이렇게 기다리고 있다 칩시다. 하나님, 제가 기다리겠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어떻게 하실까요? 오시겠죠. 너무 바쁘시면 안 올 때도 있습니다. 때로는 혼자 기다리는 게 나에게 더 도움이 될 것 같으면 안 오실 때도 있겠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 원하실 때는 항상 오십니다. 와서 우리에게 대화를 시작하십니다. 오늘의 영상을 통해서 마음으로 여러분께서 좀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삶에서 한번 실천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찾아오시는 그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의 생각과 마음속에 들어와 올 수 있도록 해드렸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소통하는 교회였습니다.